랄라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는 흥미로운 영어 뉴스 설명을 들으시고요. 설명 동영상입니다. 그리고 읽기 동영상 따로 올려드려요. 읽기를 30번 내지 50번을 재밌게 신나게 별 욕심을 내려놓고 재밌게 재미를 찾아서 읽으세요. 그러다 보면 이제 반복학습도 올려드리죠. 반복학습 보시면 한국말로 줄줄 나와요. 그러면 줄줄줄 할 수 있도록. 그런데 반복학습할 때 잘 생각이 좀 덜 난다 하시면 여기 읽기 파일 가셔서 5번 더 읽으시면 돼요. 5번씩 5번씩. 그래서 나는 40번 읽으니까 반복학습이 잘 된다. 예, 줄줄줄 나오더라. 그러시면 40번이 본인 레벨입니다. 예, 그래서 최대한 50번까지 읽으시면 줄줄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안 되시면 AU 대화로 가셔야 되죠. AU 대화 가셔서 실력을 연마한 뒤에 뉴스로 넘어오시는 게 좋습니다. 볼게요. Kidney, 제목은 kidney stones. Kidney가 신장이에요. 예, 신장, stone이 돌이니까 신장에서 나오는 돌이니까 신장 결석이라고 보면 되겠죠. Kidney 하지 않고 kidney. 여기 이제 스타카토 있어요. Kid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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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dney 아니고 kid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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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dney stones, kidney stones, kidney stones, kidney stones, kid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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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dney stones, kidney stones, kidney stones, kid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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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dney stones. 예, 여기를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갑니다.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몇 번입니까? 익숙하신 대로 6번 따라하시면 인생에서 1분을 잡아놨는데 내 발음 실력은 일취월장합니다. 네, 갑자기 내일 아침에 나아지지는 않지만 잘 쌓여가고 있어요. 매일매일 잘 쌓아두세요. 신장결석이라는 제목입니다. It happened. 그것은 이제 이 뉴스를 말하는 거죠. 뉴스 스토리, 네, 기사. 네. Happened, 발생했어요. 타이완에서, 대만에서 발생했습니다. Happen, happen보다 happen, pen, pen 발음이 나죠. 경음화, 된소리 현상입니다. Happen, happen, happened 이렇게 되죠. 그동안 많이 하셨죠? 네. 20-year-old 하면 20세의 란 뜻이에요. 20년만큼 나이가 든 이런 뜻이에요. 20살의 여자를 꾸미죠. 예, 20살 여성이가 됩니다. 자, 원래는 20가 20이 복수니까 years가 되죠. 그런데 여기서는 year 나왔어요. S, S 나오면 틀려요. 왜? 이게 형용사예요. 20살짜리의, 20살짜리의 여성을 꾸며요. 예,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란 말이에요. 형용사에는 s를 붙이지 않아요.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책상 그러면 desks인데 예쁜, pretties 이런 말은 없잖아요. 그렇죠? 그냥 pretty죠. 그래서 pretty, 만약에 pretty girls 하면은 예, 명사일 때는 s를 붙이죠. 명사에 여러 명이니까. 근데 아무리 100명의 여자애들이 모여도 pretty는 s를 안 붙습니다. 그래서 형용사는 s가 안 붙는다. 20 years old 아니고 20 year old가 맞다. S 붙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A도 이제 원만큼이죠. 한 20세 여성이 drink 마시지 않았어요. Did not drink. 예, 그래서 마시지 않았어요. Any water 물을 안 마셨어요. 근데 not any를 세모 칠게요. 조금도 뭐하지 않다. 0%예요. 예, 조금도 안 마셨다는, 물을 하나도 안 마셨다라는 거예요. Everyday 일상생활에서, 매일 생활에서니까 일상생활 중에, 일상생활에서 물을 하나도 마시지 않았습니다가 되죠. Did not 아니고 did not이에요. 예, did not 여기 스타카토, 스타카토를 잘 지키셔야지 영어 발음이 세련되십니다. 그래서 did not 아니고 did not 아니고 스타카토 하세요. 그럼 또 did not, did not 아니에요. Did not 그럼 못 알아들어요. Did not 몰라요. 예, did not 아니고 스타카토 잘 하세요. 부지런하게 잘 끊으셔야 돼요. Did not, did not dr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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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d not drink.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를 따닥 치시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몇 번이라고요? 6번을 따라 해보세요. Did not drink. 스타카토 잘 하셔야지만 빨리빨리 영어가 늡니다. 네. She only drank. drink가 그 drank죠. 그녀는 단지 마셨다. 뭐만을? Fruit juice. 과일 주스만을 대신에. Instead는 대신에예요. 뭐 대신일까요? 물 대신에 이렇게 되죠. 그래서 물 대신에 할 때는 instead of water 이렇게 써요. 뭐뭐 대신에 할 때는 instead of. 그냥 혼자서 대신에 할 때는 여기처럼 그럴 때는 instead 맞습니다. Instead 하면은 대신에, 즉 물 대신에라는 거죠. 대신에 과일 주스만을 마셨습니다. She had a backache. Backache. Back은 이제 뒤잖아요. 뒤 통증이죠. Ache는 아픈 거예요. 아픈 거, 통증. 그래서 뒤 통증 이건 뭐냐면 back이 이제 척추를 말해요. 그래서 척추 아픈 거니까는 한국말로는 요통이에요. 요통. 요통이 허리 아픈 건데 요통이 있다 그러면 이제 허리만 딱 아픈 게 아니라 그게 이제 척추에 있는 요통인 거죠. 예, 그래서 척추통이니까 요통. 한국말로는 요통이에요. 척추통이 아니라. 예, 그녀는 이제 그 병 이름 앞에 had는 가지고 있었다가 아니라 걸렸다. 예, 걸렸다. 요통에 걸렸다니까는 허리가 아팠다는 뜻이에요. 요통에 걸렸다. Had a cold 하면은 감기에 걸렸다. 이것처럼 감기를 갖고 있는 게 아니죠. Fever, 열을 가졌다가 아니라 열이 났다 이 말이죠. All over, 뭐뭐 전체에 걸쳐서, 뒤에 거 전체에 걸쳐서예요. 예. 그래서 over가 뭐뭐에 걸쳐서, all이니까 전체에 걸쳐서, 그녀의 몸 전체에 걸쳐서, 전신에서 이 말이죠. 그녀의 몸 전체에 걸쳐서 열이 났습니다. 그래서 요통이 있었고, 요통에 걸렸고, 그리고 열이 났다라고 번역하는 거죠. 네, all over her body.
The doctor, 의사가 surgically, surgically 수술적으로, 그러니까 수술로 이런 뜻이에요. 수술적으로, 수술로 remove 없애다, 제거하다. 제거했습니다. Than 뒤에 거보다예요. more는 더 많은, 300개보다 더 많은 거니까 300개 이상의, 300개 초과의 이런 얘기죠. 300개보다 더 많은 돌들을 out of 뭐뭐로부터예요. 뭐뭐의 바깥으로니까 뒤에 거의 바깥으로니까 뭐뭐로부터 from하고 같은 거죠. 그녀의 신장으로부터, 신장에서 300개보다 많은 돌들을 제거했습니다. 없앴습니다. 놀랍죠? 진짜 흥미롭더라고요. 예, 그래서 물 대신에 과일 주스를 많이 마시면 그게 이제 계속 쌓여왔겠죠? 몇 년을 마셨는지 모르지만 5년, 10년 마시면 결석, 신장 결석이 이렇게나 많이 300개 죽을 뻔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드디어 아픈 거죠. 돌이 계속 누르니까. Netizens, netizen이지만 약화되죠. netizen에서 netizen으로 약화되죠. 예, 누리꾼들이죠. 누리꾼들. 인터넷 사용자들은 sarcastically 하면은 빈정대면서, 비꼬아서 이런 뜻이에요. 비꼬아서, 빈정대면서, 뭐 네가 뭐 그렇지 뭐 이런 게 비꼬는 거죠. sarcastically 되게 빈정대면서 말합니다. that 뭐뭐라고, 뒤에 거라고, 뭐뭐라는 것을 이런 뜻이죠. 뒤에 거라고 뭐뭐라는 것을, 것이니까 명사절이죠. 이게 명사절이란 말이에요. say에 걸리는 목적어가 되죠. 목적어는 명사니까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해요. 그래서 요거 거의 많이 없어요. 보통. Netizens sarcastically say she's like 이렇게 보통 말합니다. that 써줄 때도 있고요. 예. 그녀가 like 뭐뭐처럼 뭐뭐와 같은이죠. Like 여기서 좋아하다 아니에요. is가 동사잖아요. 그럼 like는 동사 아니죠. 한 문장에 동사 두 개 안 옵니다. 조동사 빼놓고는. 예. Great 위대한, 훌륭한 monk는 승려, 예, 예, 스님이죠. 예, 스님. 훌륭한 스님과 같다. 예, 훌륭한 승려와 같다. 그녀가 라고 말을 한다. 비꼬아서 말을 합니다. 빈정대면서 말합니다. Sarcastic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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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rcastically. 예, 여기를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또 6번 하시는 거죠. Sarcastically 빈정대면서 비꼬아서가 되는 거죠. 예, 좋아요 꾹 눌러주셨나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읽기 파일로 가시는 거죠. 읽기 파일 신나게 한 번 따라 읽으시면 한 4번인가 5번 돼요. 이렇게 예, 5분 동안 따라 읽으시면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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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를 하시는 거죠. 30번 채워보세요. 기적적으로 반복학습이 줄줄 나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